할렐루야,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아마도 많이들 익숙하실 것입니다. 흔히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고 부르죠. 한 율법교사가 등장합니다. 율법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할 목적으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는 율법에 무엇이라 하느냐? 라고 되묻자 율법교사는 율법의 핵심 메시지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그 대답이 정답이며 그렇게 행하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것이 영생입니다. 그런데 율법교사가 자신을 옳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질문합니다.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에 대한 응답으로 주님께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예배를 마치고 내려가는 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강도를 만나게 되어 옷을 벗기고 폭행을 당해서 거의 죽게 됩니다. 마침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갑니다. 지나가는 중에 강도 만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냥 지나갑니다. 그 후 레위인이 그 길을 지나갑니다. 역시 지나갑니다. 그 후 사마리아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하고 그를 불쌍히 여겨 자신이 가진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를 급히 치유하고 주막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그를 돌보아 줍니다. 그리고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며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적에 갚겠다라고 말하고 여행을 떠납니다. 비유를 마치신 예수님은 율법교사에게 묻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교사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응답을 하죠. 주님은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끝납니다.
보통 이 본문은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도와야 한다 라는 주제로 많이 읽혀져 왔고 묵상되어 왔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이 그 주제에서 더 나아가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는가를 깨닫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선을 확 끄는 것은 사마리아인의 존재입니다. 당시 이 비유를 듣고 있는 율법교사와 청중들이 모두 누구냐는 것이죠. 바로 유대인이었습니다. 만약 이들에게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도와야 한다라는 주제로 주님께서 말씀하려 하셨다면 강도를 만나 죽어가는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을 사마리아인이 아니라 이스라엘인, 유대인으로 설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굳이 사마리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인은 멸시받는 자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자들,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이스라엘과 사마리아 사이의 갈등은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씨 팔 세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제국에 의해 멸망당한 이후 앗수르 제국에서 북이스라엘로 이민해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북이스라엘에 정착해서 북이스라엘에서 살던 유대인들과 같이 자폰을 하고 함께 살기 시작하죠. 문화적으로, 종교적으로 혼합되었고 피가 섞이게 된 것입니다. 순수 혈통이었던 유대인들에게 피가 섞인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짓는 것이었죠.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예수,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생각을 한다면 가나안 백성을 그냥 가만히 두지 말라. 가나안 백성, 가나안 지역에서 살고 있는 백성들과 함께 결혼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남유다 백성들은 북이스라엘을 멸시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남유다 왕국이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포로기를 거쳐 해방을 하게 되죠. 이때 에스라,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해서 포로에서 해방된 유대인들이 성전을 건축하려 했습니다. 이때 사마리아인들이 성전 건축을 도와주겠다고 에스라 사 장에서 언급이 되는데요. 이 사 장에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의 도움을 거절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과 사마리아 사이의 갈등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사건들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멸시하고 사마리아인은 그런 유대인들의 시선 때문에 악감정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런 배경 때문에 사마리아인의 등장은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도와야 한다라는 다소 간단한 교훈으로 끝나기에는 당시 청중들에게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사마리아인은 하나님에게 버려진 존재이고 마땅히 멸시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는 죄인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사마리아인이 자비를 베풀고 타인을 도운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거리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유가 왜 등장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비유가 등장하게 된 직접적인 이웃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즉, 유대인의 이웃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버리셨다고 믿었던, 그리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지었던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에게 이웃이라는 예수님의 비유인 것이죠. 본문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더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내용에서 형식과 비유에 대한 이야기는 다르지만 내용이 굉장히 비슷한, 형식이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어떤 관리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주님은 이에 대한 응답으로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관리가 되묻습니다. 저는 이것을 다 지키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자신의 소유를 가지고 직접 타인을 도우라고 가르치십니다. 이 본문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시작되는 동일한 질문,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웃에 대한 이야기로, 이웃사랑에 대한 이야기로 주님이 말씀을 하시죠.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이웃이 누구인지 주님과 관리와의 대화에선 십팔 장에선 이웃사랑을 어떻게 하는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두 본문을 함께 고려하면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행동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사 절을 보시면 사마리아인은 자신의 소유였던 기름과 포도주를 가지고 강도 만난 자를 치유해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삼십오 절에선 자신의 돈, 자신의 소유인 두 데나리온을 주막 주인에게 주고 비용이 더 들면 돌아올 적에 더 지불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자신의 소유를 아낌없이 사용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비유의 말씀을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까지를 고려해서 이 사마리아인의 행동을 본다면 한 가지를 확신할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이웃사랑에 철저히 실행한 하나님의 뜻에 올바르게 순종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사마리아인은 영생을 얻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오늘 본문의 율법교사와 이 비유를 듣는 청중들, 유대인들에게 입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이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 누가복음을 읽고, 있, 읽고 있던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라면 더더욱 마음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다른 공관복음서와는 다르게 대조적으로 당시 사회에서 소외되었던 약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합니다. 특별히 삭개오 같은 세리에 대한 이야기, 나사로 같은 경제적으로 부족한 거지의 거지들에 대한 이야기, 아들을 잃은 과부의 이야기, 어린아이, 병자들, 여성들, 그리고 오늘 사마리아인까지. 이런 사람들은 당시 유대인들에겐 당연히 무시받을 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죄인인 사람들도 있었고요. 아니, 사실은 상종하지 말아야 할 사람으로, 사람으로 여겨서는 안 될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이런 약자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런 가르침에 대한 대전제가 하나 있는데요. 누가복음에서 이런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 적에 항상 전제가 되는, 항상 중심이 되는 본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너희가 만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있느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지 않느냐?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있느냐? 죄인들도 이렇게 사랑하지 않느냐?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으로 이웃사랑을 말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내가 납득이 되지 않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게 이웃사랑이라고 주님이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런 생각할 수 있지? 생각할 줄 모르는 사람인가? 저 사람은 야만적인 사람이야. 상종하지 않을래. 저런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떻게 저런 사람을 응원할 수 있지? 무식하기는. 이런 생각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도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것처럼 우리도 자비로워야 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마리아인에 대한 율법교사의 마지막 응답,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의 이웃, 도저히 납득되지 않고 하나님이 버렸다고 내가 확신했던 그 사마리아 사람이 나와는 다르게 영생을 얻는 자라는 사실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내가 사랑해야 하나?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 아니라고요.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거룩한 도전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비록 어려운 일이더라도 하나님께 충성된 종으로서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로서 이 거룩한 도전을 하시는, 그리고 그 도전에 기쁨으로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새로운 도전을 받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사마리아인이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자라는 사실을 깨우쳐 주신 것처럼 저희가 생각하기에 그리고 저희가 느끼기에 원수라고 여겨지는 혹은 관심 주기가 꺼려지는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들에게 나아가 이웃이 되어 주님의 풍성한 사랑의 잔치에 함께 먹고 즐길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어려운 결단을 하는 우리들에게 용기를 허락하시고 마음의 여력을 허락하시고 사랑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